조선왕조 500년의 수도 한양을 당대 최고 작가들은 어떻게 그렸을까요? 전쟁 사진작가 로버트 카파의 회고전에 처음으로 오리지널 작품들이 왔다고 합니다. 전시회 소식 황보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조선 건국 때 우백호로 삼은 인왕산. 마음을 씻는다는 한강변의 세심대. 겸재 정선이 그린 한양의 장동 팔경들입니다. 노량진은 겸재의 제자 장시흥이 그린 겁니다. 자하문으로도 불리는 창의문도 화폭에 담았습니다. 사대문을 중심으로 제작한 한양의 지도는 숭례문을 비롯해 주요 지세를 상세하게 안내합니다. 한양 유훈전에는 이 밖에도 추사 김정희와 단원 김홍도 등 조선에 걸출했던 작가들이 담아낸 한양의 풍경과 궁궐, 인물 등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배채법이라는 기법으로 그린 초상화를 비롯해서 모처럼 거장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통 회화의 기법 중에 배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표현하고자 하는 그 형태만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화면의 뒷면부터 그 묘사를 하기 시작해서 전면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런 아주 우리나라 전통 고유의 그 배채법이라는 기법이 있는데, 그건 우리나라 고려 불화하고 조선시대의 초상화에만 있습니다.
스페인 내전 당시 한 시민군이 총탄에 맞아 쓰러집니다. 바로 곁에서 이 순간을 포착한 사람은 로버트 카파. 노르망디 상륙작전 땐 해병들과 함께 바다에 뛰어든 전설의 사진작가입니다. 1954년 불혹의 나이로 베트남에서 지뢰 폭발로 숨질 때까지 전쟁터를 누비면서 찍은 사진 160여 점이 한국에 왔습니다. 2007년에 새로 발견된 유작 11점도 포함됐습니다. 오리지널 작품이 처음 왔다는데 큰 의미가 있다는 게 전시 주최 측의 설명입니다.
촬영한 작가가 직접 최종 인화 목표물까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로버트 카파는 전쟁 사진 작가로서 지뢰 밟고 숨졌죠. 근데 그 이후에 친동생 코넬 카파가 형의 로버트 카파의 작품을 select를 하고 인화를 한 작품이 오리지널 작품이었습니다.
벽에 매달린 건 실제 벌레가 아니라 기계입니다. 사람이 앞에 가면 앞다리를 움직이며 반응합니다. 비눗방울 놀이에 빠진 건 아이가 아니라 기계입니다. 당장 튀어나갈 듯 서 있는 사슴도 철로 빚은 겁니다. 작가 4명이 기계와 공학을 조각과 설치, 미디어에 마음껏 응용해봤더니 기계의 정원이 됐습니다. 예술과 과학의 접속, 작품과 관객의 소통을 살펴보자는 취지에서 마련한 전시회입니다. YTN 황보선입니다.